오디의 계절입니다. 드디어 이 맛있는 오디가 우리 눈앞에 다가왔습니다. 야, 오디. 이 오디가 까맣고 알이 좀 작아서 초점 맞추기가 굉장히 애매한데요. 그냥 멀찍하니 보시죠. 오디가 지금 새까맣게 익어가죠. 지금 따먹을 수 있는 것들 좀 따먹으면서 시간 지내다 보면 이것도 금방 갑니다. 이것도 뭐 불과 열흘, 보름 뭐 이 정도 지나면은 없어지니까요. 아주 그냥 탐스럽게 시커멓게 익어갑니다. 이제 오디를 먹을 때가 됐습니다. 자, 한 방에, 한 방에 털어놔야 또 제맛이죠, 이런 거는. <laughs> 아유, 뭐 완전 입에 넣기 바쁘네요. 아유. 오디가 나올 때는 산딸기도 같이 나옵니다. 산딸기. 아, 이거 잘 익은 거 보세요, 이거. 야, 이것도 한 방에 입에 넣으면 달짝지근하면서 그 시큼한 그런 맛이 아주 끝내주는 산딸기입니다. 아, 떨어진 것도 주워 먹고요. 야, 여기 산딸기 상태 좋네요, 여기. 딸기. 예전에 딸기나무 가시 덩쿨 이런 거 밑에는 항상 뱀을 조심했었는데. 야, 손만 대면 막 뚝 떨어지니까 이렇게 범벅이 됩니다. 뭐 옷에도 떨어져 있네. <laughs> 야, 이게 이거 보세요. 지금 제 혀가 이래요. 촉촉 빨아먹고.
결과가 어떻게 되느냐? 이런 손이 나옵니다. <laughs> 옛날 생각 나시죠, 다들? 예.